그게 낫지.
아니 우리 일곱이에요. 나 빼고.
너를 왜 빼? 넌 너도 너 너까지 널 해야지.
아, 이거 나 상관없어.
그러니까 너 하고 소희를 딴 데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오면 바꿔오자.
예. 아 근데 그 유니폼 각 다 갈아입기 힘들어서.
다 뒤집어 입으면 되지 뭘 신생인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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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이게 반대로 생각하면 저쪽이 딴 팀이 많은데 딴 팀에서 우리를 또 보내면 또 저희가 하니까 우리 입장만 생각하면 또 그러잖아요.
아니 아니 뛰는 사람이 없는데 뭐 지금 다 늦게 와가지고 다음에 뛸 때부터 누가 한 사람 두 번 쉬어야 돼.
예, 예, 내가, 내가 쉴게요 그냥. 저, 여기 지금 팀장 우리 일곱 명 다 빼고 일곱 명이에요.
너도 뛰어야지 그러면.
예.
어.
십사 초, 십사 초.
칠 대 사야. 아, 하얀 냄새? 뭐? 뭐? 어우. 쭉쭉쭉. 삼 대 일. 오! 오.
이 점, 이 점?
누가 왔어?
쓰리 이 점?
어, 누가 왔어?
어, 그 태환이 형이 나왔는데 이 점으로 봤는데 삼 점인가?
응? 연우가 왔어? 응.
그냥 삼 점?
응. 삼 점, 삼 점이에요? 삼 점. 아이고.
아우, 몇 대 몇이야? 야, 누가
오!
누가 가방인지 알려줘.
그 수민 쓰리.
하는 거야?
신발 받으러 왔구만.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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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는.
제가 다음에 올 때 가져오겠습니다. 제로 콜라로.
이게 제일 엄청 힘들대.
용석 이 점. 그 문규 스틸. 오, 진호 이 점. 문규 리바.
와우.
어, 문석 리바. 현우 리바. 현우 이 점.
수철이도 우리야?
그냥
수철이도 우리야?
어?
수철이도 우리라고.
아니, 수아리 검은색이야.
어, 옮겼어요, 팀?
어, 검은색으로, 검은색으로 돼 있던데?
원래는 저희 팀이었는데.
원래 우리 팀이야, 수철이가.
아, 원래 우리 팀이야?
오! 동점. 현우 삼 점.
동점이야? 아, 아, 현우? 어. 아, 우리는 우리
현우 저희 팀 맞는 거 아닌가?
맞아. 수철이 우리 팀 맞아.
아, 이거 이 점으로 올려요.
작년 대회에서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점. 들어가면 이 점. 안 들어가면 빵점 넣어요. 이 점. 응.
공주현이 원래 저희 팀 아니에요?
공주는 원래 우리 팀이야.
오!
우리가 그 전에 시합 안 뛰었어. 우리가 그, 그, 저, 그 전에 시합 안 뛰어가지고 얘는
안녕.
어, 왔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
우리 여자분 한 명 있는데, 어, 우리가 좀 많이
야, 그럼 수철이 검은색으로 가라 그래?
어?
어, 수철이 검은색 가라 그래, 그러면.
어, 수를 검색해.
응. 어, 야, 원래 소희야, 네가 원래 검은색 아니야?
네, 검색해, 검색해.
그럼 소희가 그냥 검은색 가고 얘가 우리가 가면 되잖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예.
수철, 너 검은색 원래 가.
저랑 같은 팀 하기 싫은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수철이가 원래 우리 팀인데 또 갔다 와라 그래야 되잖아, 또 그러면. 원래 팀 가야지, 원래 팀으로.
그럼 저 원래 저
어.
검색, 검정, 어.
검정, 다음에 검정으로 뛰어. 그럼 되지. 어. 그래도 우리 어쨌든 여덟이야, 우리.
아, 레전드 센터의 유니폼 입고 레전드 센터처럼 농구할 수 있었는데 여자분 아니에요?
좀 운동한데?
아, 진짜요?
섰다 갔더라고.
오.
제가 W 페다고가 돌아가지고 W 페다고가 돌아가지고
누가 되냐고? 어.
아, 여자팀이 저희밖에 없잖아요.
어, 진짜?
동현이 형 자유투 넣으면 이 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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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투
형도 자유투 넣으면 이 점이야?
똑같아, 저희 팀.
이제
자유투가 더 안 좋네, 그러면?
어, 그치.